나 전에 그 찍었던 거 다 없앴, 다 없앴더라 내 거. 고대 인류학 내고 한 거 안 한 거. 예. <laughs> 다 빼버렸어. 내가 진짜 열심히 말했는데 싹 빼버렸더라고.
더 이상 실패는 없다. 안녕하세요, 유노튜브 엠씨 하입니다.
안녕하세요, 유노성형외과 대표원장 김신영입니다.
원장님, 오늘은 <laughs> 특집이래요.
뭐 특집
원장님이 무려 두 번? 세 번? 그 편집당한 그 내용 있죠? 사실 그게 편집이 아니라 특집을 하려고 일부러 뺀 거였어요.
아닌 것 같은데?
그럼 하지 말까요?
아니 아니 합시다.
네. <laughs> 흔히 한민족이라고 불리는 한반도 인구를 우리 김신영 원장님은 다민족이라고 주장을 하셨어요.
꼭 하고 싶어요. 네.
오늘은 그 근거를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그거를 주장하기 전에 성형외과의 존재 이유에 대한 한 말을 하겠습니다. 성형외과가 왜 있냐? 자, 우리나라의 그 얼굴 생김새가 비슷하면 수술을 왜 하겠습니까? 수술 안 하죠. 너랑 나랑 너무 다르다 이거예요. 예쁜 사람이 있으면 못생긴 사람이 있고, 가슴이 큰 사람이 있으면 작은 사람이 있고, 그게 지금 성형수술을 하게 된 가장 큰 이유고 제가 먹고 살고 있는 이유거든요. 그래서 그걸 제가 꼭 먼저 말씀하고 싶었고요. 그 세계 인류를 구분해보면 황인종, 백인종, 흑인종이 있죠. 그 중에서 한인종 중에서도 우리 어, 민족은 북몽골에 속하는 알타이계예요. 납작한 얼굴, 흐릿한 눈썹, 쌍꺼풀이 없고 가늘고 작은 눈, 그리고 낮고 납작한 코가 특징입니다. 그래서 과학의 발전을 토대로 이 유전자, 게놈이라고 하잖아요. 그거를 분석을 하면서 북방계와 남방계로 분류를 하기 시작했고, 결론은 뭐냐면 우리나라 사람들은 칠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가 북방계 유전자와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의 남방계 유전자가 합친 민족인데, 그 중에 살짝 러시아 쪽, 유럽이 섞여 있다 이거죠.
이게 최근에 섞인 게 아니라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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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옛날부터 그랬다면서요?
이게 참 재밌는 게 이 한민족이라는 데는 사만 년 전부터 만들어지는 거예요. 백인이 만들어진 게 칠천 년밖에 안 됐는데 우리는 아주 그 유서가 깊은 민족이죠. 그래서 현대인의 게놈과 예전에 고대인의 게놈을 분석해 본 결과 사만 년 동안 여러 차례 이동해온 중국, 동남아시아 인구 집단들이 복잡하게 섞여가지고 만들어졌다는 결론이 났습니다. 그래서 어, 이름 되게 재밌어요. 러시아 극동지역의 악마문 동굴에서 발굴된 신석기인과 삼천 년 전에 철기시대에서 어, 캄보디아 부분에 있던 사람들의 게놈을 합쳐보니 지금 우리나라 사람들의 게놈과 비슷하더라.
신기하네요. 저 그거 알아요. 가야시대 김수로왕의 황후가 인도에서 왔대요.
아유타국이라고 하는 나라의 공주였는데 그게 우리나라 최초의 어, 국제결혼이다. 무려 열한 명을 낳습니다. 피가 섞였겠죠. 그런 식으로. 우리나라가 조선기술이 뛰어났다 보니까 아주 먼 나라까지 오래전부터 교역을 했었죠. 일본, 중국, 베트남, 인도네시아까지 다양한 나라와 교역했고, 이렇게 많이 왔다 갔다 하면서 이렇게 눈이 좀 맞은 거죠.
아유, 그럼요. 전쟁통에도 사랑은 있다고 하잖아요.
또 하나의 기록이 있는데 하이씨, 백정이라고 들어보셨나요?
조선시대 백정이요? 지금으로 치면은 정육점 사장님인데 엄청 무시당했다고 들었어요.
이런 백정이라는 사람들이 고려시대에 거란과 전쟁 중에 돌궐, 북방민족이 우리나라로 유입했는데 그 유목민족 출신이다 보니 사냥과 가죽 해체, 그러니까 고기를 많이 잡아먹으니까 그게 능해서 우리나라의 백정으로 자리를 잡았다는 썰이 있습니다. 그래서 돌궐이라는 것은 우리가 지금 현대에는 터키잖아요. 터키가 우리나라 사람을 갖다가 형제의 민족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천구백사 년부터 약 십 년 동안 한국에서의 생활을 닮은 극동해상사기, 거기에 보면 외국인의 눈에서 본 돌궐족의 얼굴이 나와 있는데요. 회색, 푸른, 갈색의 눈, 머리카락이 붉고 백팔십 센티미터가 넘는 큰 키, 혼혈이라 착각하기 쉽다 이렇게 써 있거든요.
거의 완전 내 이상인데? <laughs> 잘생겼을 것 같은데요?
제 생각이 그렇습니다. 이미 우리는 아주 오래 전부터 혼혈이었고 한민족이 아니었다고 할 수 있죠.
앞에서 북방계, 남방계 말씀을 하셨는데 조금 더 자세하게 말씀을 해주실 수 있을까요?
자, 사람은 하나님이 창조를 하셨지만 환경에 따라서 신체가 진화가 한다는 저 의견에 저도 동조하거든요. 북쪽은 춥고 남쪽은 더운 게 남방계와 북방계가 나눠지는 그 결정적인 요인이 된 것 같아요. 자, 제일 쉬운 예로 귀를 볼게요. 요게 살이 없잖아요. 요거는 북방계, 왼쪽은 살이 좀 있죠. 요거는 남방계인데 약간 반반 섞인 것 같고요. 하이씨 보면은 살이 이 정도 있는 거예요. 이 정도는 남방계라고 보셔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표면적이 넓을수록 체온을 뺏기기 쉽잖아요. 북쪽 사람들은 키가 작고 귓불이, 남쪽 사람은 귓불이 큰 거죠. 또 하나의 예를 보면은 북쪽은 공기가 차고 건조하니까 비강에서 습도를 조절해주고 온도를 조절해주는데 클수록 길수록 춥고 건조한 공기에 유리한 거고요. 더운 지역에 사는 사람들은 낮고 짧아서 상관이 없는 거겠죠. 그런 식으로 진화가 된 거예요.
원장님, 듣기만 하니까 무슨 소린지 하나도 모르겠어요.
그러면 사진을 좀 볼게요. 먼저 북방계통 연예인입니다. 쌍꺼풀이 없거나 있어도 약간 연하고 가늘어서 전체적인 이목구비가 부드럽고 가림하죠. 그리고 피부가 하얗고 입술이 얇은 편이에요. 최지우 씨, 이영애 씨, 전지현 씨, 서현진 씨 같은 분이 대표적인 북방계 미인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피부가 하얗고 갸름한 스타일 확실히 알겠네요. 남방계는 어떤 분들이 계신가요?
요거는 피부색이랑 좀 관계가 맞는 것 같은데 송혜교 씨, 김혜수 씨, 이효리 씨, 김유정 씨를 들 수 있겠고요. 눈썹이 진하고 콧날이 또렷하고 짙은 쌍꺼풀에 큰 눈, 도톰한 입술에 약간 서구적인 느낌을 풍기는 남방계 미인들이 특징입니다.
확실히 약간 남방계 쪽이 섹시한 스타일이 많은 것 같아요. 원장님, 이제 속이 시원하신가요?
사실 내가 원하는 내용이 없어서 좀 안타깝긴 한데요. 만족합니다. 근본적으로 이 영상을 찍게 된 이유는 말이죠. 왜 성형외과 의사들이 우리나라에서 이렇게 많은 수술을 하고 있고 우리나라 성형외과 수술이 발달했느냐. 가장 근본적인 이유는요, 이 개체 차이가 너무 다양하다. 그 말을 하고 싶었어요, 사실 제가. 그래서 우리나라 민족은 다민족이다. 이미 우리나라 성형외과 수술은 미국보다 앞서 있습니다. 어느 분야에? 얼굴 분야. 왜냐면 걔들은 얼굴 성형 거의 안 합니다. 그래서 대부분은 가슴 수술이나 체형 수술이 발달돼 있고요. 수준은 우리나라가 세계 최고입니다. 근데 왜 이렇게 세계가 됐냐? 첫 번째 이유는 개체 차이가 너무 심하고 나를 누가 괴롭히는 거야. 옆에 있는 사람이 괴롭혀. 왜? 예쁘냐? 나 안 예쁜데 예쁘게 만드니까 짜증나는 거죠. 수술하는 거죠. 왜 일본 성형외과 의사가 수술을 못하냐면요, 저희 나라보다. 일본 사람들은 앞에서 절대로 불만을 말하지 않습니다. 조용히 뒤에서 이거죠. 트위터에 글을 올리고 조용조용히 이제 허송 걸고. 우리나라 사람들은 시원합니다. 앞이더라 국가 속이 같은 민족이기 때문에 앞에서 말해. 원장님 이게 뭐예요? 원장님 책임질 겁니까? 저 집에 밖에 못 나가겠어요. 이렇게 <laughs> 컴플레인이 강한 민족이에요. 아주 세심하고 아주 꼼꼼해요. 그러기 때문에 마음을 충족시키기 위해서는 저는 정말로 잘해야 됩니다. 수술. 그걸 하기 위해서 나는 이렇게 수술을 잘한다라고 감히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제가 그래서 마지막으로 꼭 드리고 싶은 두 가지 말이 있는데요. 성형외과 전문의를 포함한 우리나라에 있는 미용을 하시는 모든 의사 선생님들한테 선생님 힘내세요. 자, 힘내시고요. 그 다음에 저희를 믿으세요. 왜냐면 우리나라 의사가 제일 잘해요, 수술을. 그래서 우리 중에 누군가 고르면 다 잘하기 때문에 믿고 맡기십시오.
선생님 힘내세요. 하이가 있잖아요. 화이팅! 지금까지 저희 김신영 원장님의 한풀이 쇼쇼쇼! 저는 유노튜브 엠씨 하이.
대표원장 김신영이었습니다.
구독, 좋아요 꾹꾹!
구독, 좋아요 꾹꾹.